1000년 전 고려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거란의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80만 대군 앞에서 오직 말 한마디로 나라를 구한 영웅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려의 명재상 서희 장군입니다. 서희 장군은 경기도 이천에서 태어났는데 그의 출생에는 신비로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이 이야기는 선행이 어떻게 대를 이어 복을 가져오는지, 그리고 한 사람의 지혜가 어떻게 나라 전체를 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설화입니다. 할아버지와 사슴의 만남. 때는 서희가 태어나기 한참 전 그의 할아버지가 깊은 산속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천의 산은 험준하고 깊어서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 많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약초를 캐러 산 깊숙이 들어갔다가 해가 기울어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덤불 사이에서 가느다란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바람소리인가 싶었지만 자세히 귀를 기울이니 분명 생명체의 소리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니 아름다운 사슴 한 마리가 옆구리에 화살을 맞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사슴의 맑은 눈동자에는 눈물이 가득했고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털은 피로 얼룩져 있었고 몸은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 불쌍한 것을 어찌 그냥 지나칠 수 있으랴. 할아버지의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냥꾼이 놓친 사슴이었을까요? 아니면 맹수의 공격을 피해 도망치다 화살을 맞은 것일까요? 이유야 어찌됐든 생명이 꺼져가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곧바로 사슴의 상처를 살펴보았습니다. 화살이 깊숙이 박혀 있었지만 다행히 급소는 비껴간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평소 약초에 대한 지식이 있었기에 조심스럽게 화살을 빼내고 지혈을 했습니다. 조금만 참거라. 금방 나아질 게다. 할아버지는 근처에서 지혈에 좋은 약초를 찾아 찧어서 상처에 발라주었습니다. 그리고 옷을 찢어 상처를 감싸주었습니다. 사슴은 고통스러워했지만 할아버지의 손길이 따뜻하다는 것을 아는지 순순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며칠간의 정성. 하지만 상처가 워낙 깊어서 하루 이틀에 낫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날부터 매일 산을 올랐습니다. 새벽같이 집을 나서 사슴이 있는 곳까지 가서 상처를 살피고 새 약초를 발라주고 물과 먹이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집안 식구들이 물었습니다. 아버님, 요즘 매일 산에 가시는데 무슨 일이라도 있으신가요? 할아버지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산에 친구가 하나 생겼단다. 아픈 친구를 돌보고 있지. 사흘째 되던 날 사슴은 조금씩 기운을 차렸습니다. 나흘째 되던 날에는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사슴은 거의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할아버지가 평소처럼 사슴을 찾아갔을 때 사슴은 이미 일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보자 천천히 다가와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마치 절을 하듯이 말입니다. 할아버지는 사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다 나았구나. 이제 가도 좋단다. 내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을 게야. 사슴은 할아버지를 향해 세 번 고개를 숙인 뒤 산속 깊은 곳으로 사라져갔습니다. 가끔씩 뒤를 돌아보며 할아버지를 잊지 않겠다는 듯이 말입니다. 산신령의 약속. 그날 밤 할아버지는 신비로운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할아버지는 깊은 산속의 한 동굴 앞에 서 있었습니다. 동굴에서 환한 빛이 새어나오고 그 빛 속에서 백발의 산신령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산신령은 흰 수염이 가슴까지 내려오고 눈빛은 자애로웠습니다. 산신령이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서 노인장, 그대의 선한 마음을 내가 다 알고 있소. 그대가 살려준 사슴은 바로 내 아들이었소. 사냥꾼의 화살을 피하다가 그만 상처를 입었는데 그대가 아니었다면 목숨을 잃을 뻔했소. 할아버지가 놀라 대답했습니다. 제가 한 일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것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입니다. 산신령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의 겸손함이 참으로 귀하오. 이 은혜를 어찌 갚을까 생각하다가 그대의 집안의 귀한 손자를 점지해주기로 했소. 그 아이는 보통 사람이 아니오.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지혜와 용기로 백성을 구하는 큰 인물이 될 것이오. 산신령님, 그런 과분한 은혜를. 아니오. 이것은 은혜가 아니라 인과응보요. 그대가 선을 베풀었으니 선이 돌아오는 것이오. 그 손자는 사슴처럼 민첩하고 산처럼 의연하며 물처럼 지혜로울 것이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대의 자비로운 마음을 물려받을 것이오. 꿈에서 깨어난 할아버지는 이 꿈이 예사롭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꿈 이야기를 함부로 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해 마음속 깊이 간직했습니다. 태몽과 서희의 탄생. 그로부터 몇 달 후 할아버지의 며느리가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며느리도 신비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하늘이 환하게 빛나더니 눈부시게 아름다운 사슴 한 마리가 구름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사슴의 뿔에서는 오색 찬란한 빛이 뿜어져 나왔고 사슴이 걷는 곳마다 꽃이 피어났습니다. 사슴은 며느리에게 다가와 부드럽게 고개를 숙이더니 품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며느리는 가슴이 따뜻해지고 온몸에 기운이 솟는 것을 느꼈습니다. 잠에서 깬 며느리가 이 꿈 이야기를 하자 할아버지는 자신의 꿈을 떠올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태몽이구나. 분명 귀한 아이가 태어날 게야. 10달 후 서씨 집안에 옥동자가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날 마을 사람들은 이상한 일을 목격했습니다. 산에서 사슴떼가 내려와 서씨 집 근처를 빙빙 돌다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바로 서희였습니다. 서희의 성장과 업적. 서희는 어릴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총명하고 영리했으며 무엇보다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읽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자비로운 성품을 물려받아 약한 사람을 도우며 정의로운 일을 했습니다. 글을 배우면 단번에 이해했고 병법을 익히면 스스로 응용할 줄 알았습니다. 스승들은 모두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범상치 않다. 장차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것이다. 서희가 장성하여 벼슬길에 오르자 그의 명성은 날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고려가 가장 큰 위기를 맞았을 때 서희의 진가가 드러났습니다. 993년 거란의 소손령이 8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략했습니다. 나라는 패망의 위기에 놓였고 조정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많은 신하들이 항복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서희는 달랐습니다. 그는 단신으로 거란 진영에 들어가 담판을 벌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사슴 앞에서 차분하고 자비로웠듯이 서희는 적장 앞에서 의연하고 지혜로웠습니다. 서희는 말로써 거란의 명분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외교 협상을 통해 강동 육주를 되찾았습니다. 한 방울의 피도 흘리지 않고 오직 말과 지혜로 나라를 구한 것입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서희 장군의 지혜는 할아버지가 사슴을 살린 선행에서 비롯된 것이다. 선을 베풀면 반드시 복이 돌아온다. 서희 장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첫째, 작은 선행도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할아버지가 산속에서 사슴을 구한 작은 선행이 손자대에 이르러 나라 전체를 구하는 큰 복으로 돌아왔습니다. 둘째, 지혜와 자비는 폭력보다 강하다는 것입니다. 서희는 무력이 아닌 지혜로, 증오가 아닌 담대함으로 적을 물리쳤습니다. 셋째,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미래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할아버지의 선택이 서희의 미래를, 그리고 고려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이천 땅에 서희 장군의 유적이 남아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선행과 지혜, 그리고 용기의 정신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작은 선행을 베풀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선행이 언젠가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사슴을 구한 할아버지처럼, 나라를 구한 서희 장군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